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주호입니다. 자, 오늘 같이 보실 종목 삼부토건입니다. 자, 삼부토건 자, 사 점 사육 퍼센트 상승 보여주고 장 마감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천백 원 자, 위로 올라왔었죠. 자, 상승 보여줬는데, 자, 삼부토건 관련 내용을 좀 보면은, 자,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 자, 공시에 나왔던 거, 자, 추가 상장에 대한 내용, 자, 일월 구일 날, 자, 백만 주, 천 원짜리 백만 주가 나온 거고, 그리고 언론 한 군데에서만 자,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자, 유동성 위기 한숨 돌리나 삼부토건 덕소 일 구역 부지 천삼백억 매각. 근데 여기서 나오는 게, 자, 좌초된 알짜자산 현금화, 삼부토건 전할 내용 없다. 자, 이게 한 군데 언론에서만 이렇게 나온 겁니다. 거기서 또 나왔던 내용은 삼부토건 관계자는 현재 사람이 많이 없어서 언론 대응을 할 만한 형편이 되지 않는다. 딱히 전할 내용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 여기서 주로 다루고 있는 이 내용들은 계속해서 언론에서 나왔었던, 과거에 나왔던 이런 언론 내용들, 자, 소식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 이것도 좀 수상한 면이 있는데, 뭐 이거 의도적으로, 자, 이런 구성 자체가 의도적으로 띄운 거라밖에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지금 삼부토건에, 자, 삼월에 있는 의견 감사 보고에 뭐 자신이 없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 지금 한 번 더 보는 거는 디와이디, 레그레크 피인수, 삼부토건 이일준 회장의 세판 나왔죠. 제가 중요 내용만 볼게요. 자, 최대 주주 변경 소실의 전일 십구 점 이 퍼센트 등락, 그리고 디와이디 작년 쓰리큐 잠식률 육십 퍼센트, 총 자산 사백삼십구억, 상회하는 결손금 오백칠십구억, 그리고 삼부토건의 전형적인 주가 변동 사례, 단기적 재무 개선 시그널의 주의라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 뭐 삼부토건 계열사가 주가 흐름을 보면은 전형적으로 변동성이 확대되는 구간에서 개인 투자자들 피해를 바탕으로 특정 세력들 차익 구조를, 차익을 얻는 구조를 보이는 것 같다며, 그 기제는 유상증자, 단기적 호재성 이슈를 바탕으로 재무 개선 시그널을 보내고 시비 발행, 차익 실현 및 가능한 투자자를 끌어올리는 과정을 반복으로 해석됐다라고 봅니다. 이런 내용 자체는 사실 단기적으로 어떻게 상승을 시키려고 하는, 자, 빌드업, 이 빌드업과 얘네들이 신경 쓰고 있는, 자, 의견 감사 전에 뭘 해보려는 움직임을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삼부토건 오랜만에 좀 상승이, 어, 좀 강하게 나오고 있었는데, 자, 이번 상승 파동이 아마 마지막 파동일 것 같아요. 자, 트럼프가 자, 일월 이십일에 자, 얼마 안 남았죠. 일주일 남았습니다. 자, 취임을 하는데 트럼프 취임하는 기점으로 자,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렇게 어, 전쟁이 끝날 거라는 이런 종전 기대감이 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상승 흐름이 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월 이십일 이후에도 아무래도 우리 지금 감사보고서 있다고 그랬잖아요. 감사보고서 이 시즌이 있고 또 재료, 재료 소멸 여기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전에 미리 주가를 자, 올려러, 올리려는, 올려 세우려는 의도로 좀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상승, 마지막 상승 파동이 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갔을 때 반드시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자, 정리에 대한 부분들 고려하고 있으셔야 된다고 생각하고, 중도금 납부됐잖아요. 그리고 잔금이 언제죠? 일월 삼십일일이에요. 자, 이거 이때까지니까 잔금 납입하려면은 자, 일월 삼십일일까지 쭉 끌려, 끌어올려 주겠지. 주가 더 올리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십이 물량 남은 게 자, 팔백팔십만 주가 남았어요. 자, 이거 기억하셔야 되고, 지금 여기서 하나 짚고 가자면 잔금 날짜. 자, 잔금 날짜 이전에 중간에 중도금 납입했으니까 이거 다 납입, 잔금까지 중간에 납입될 수 있습니다. 이거 아셔야 돼요. 이거 한 번에 납입 받아와서 자, 십이 받아온 다음에 공시하고 한 번에 때려버릴 수 있어요. 이거 제대로 좀 확인하셨으면 좋겠고, 이거 제대로 확인하시면서 시가에 지금 집중을 잘 하셔야 됩니다. 지금 자리를 보면은 자, 중요한 자리들, 자, 여기서 하락 보이다가 자, 돌려 세워졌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자리, 돌려 세운 자리 자체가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자, 크게 한번 보시면은 자, 쭉 하락 보이다가 자, 쭉 하락 보이다가 다시 하락 보이다가 자, 지금 상승 추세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 이거 자체가 의미가 있습니다. 단계적으로 내려오면서 자, 돌린 다음에 추세 돌린 다음에 이 자체 어떻게 의미가 되냐면은 자, 하락이 멈춘 거예요. 자, 여기서 자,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지만 하락 멈추고 나서 지금 박스권 흐름 만들어내고 있다. 자, 여기서 상승 흐름을 보시면은 자, 크게 보시면은 자, 상승에다가 하락이 쭉 나오다가 다시 상승, 하락 보이다가 다시 상승 올라가는 자, 이런 흐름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박스권이 나오고 있는 거고, 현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지금 저항선 돌파, 자, 천백 원 돌파가 또 나왔어요. 자, 그러면서 자, 일 분봉을 다시 한번 볼게요. 일 분봉을 보시면은 자, 어떻게 됐죠? 자, 상승 나온 만큼 자, 지금 매도 물량이 좀 나왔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자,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이거 구간을 어디를 봐야 되냐면은 다시 이걸로 보시면서 천백, 천 원에서 천백 원 구간을 좀 보시는 게 좋아요. 천백 원 저항선을 자, 이 저항선을 뚫어냈고 자, 이거 뚫어내면서 전고점까지도 흐름 다시 타고 십이 물량 팔아먹으려고 쭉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이번 주 굉장히 중요해요. 전환사채 얘네들 물량 아직 다 털어먹지 못했기 때문에 전체 물량 팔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반등 나올 거다. 중요한 거, 자, 천 원, 천 원 지지해주면서 천백 원을 계속 두드릴 겁니다. 지금 계속 두드릴 거예요. 그러면서 뚫어내줄 건데 이거 저항선 지지 이거 돌려주는지 계속 확인을 하셔야 돼요.
지금 구간에서 삼부토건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저항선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무조건 뚫어줘야지 의미가 있는 자리가 되는 거고, 이 천 원짜리 여기는 무조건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자, 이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요. 자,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 자, 위에 뚫어주고 좀 더 상승했을 때 이때 뭐 지금 단기적으로 뭐 단타를 보시는 분들은 이때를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아, 권하지 않습니다. 자, 왜냐면 삼부토건 과거에도 말씀드렸지만, 자, 매물대, 자, 잡아먹고 돌려준다는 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서, 자, 물량 있는 거를 다 받고 있다는 거예요. 자, 천백 원 딱 보면 어떻게 되죠? 자, 천 원에서 천백 원 사이 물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더 크게 보게 된다면은, 자, 이만큼이, 자, 매물대가 이렇게 제일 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물량 받는다는 거고, 천백 원 딱 봐도 많잖아요. 그죠? 여기 어떻게 잡아먹고 여기를 뚫어내고 올라가겠다는, 자, 이런 천삼백 원 구간까지 천이백오십 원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구간까지 뚫고 올라가겠다는 의미로 좀, 어, 해석이 될 수 있어요. 거래량이 많은 구간 이거 뚫어내면은 어떻게 되죠? 쉽게 더 상승 올라갈 수 있습니다. 상승될 수 있어요. 이 저항선 많은 매물대들 잡아먹는 흐름 지금 나올 걸로 보이고, 항상 우리가 주식을 좀 싸다고, 어, 쌀 때 사는 게 아니라 세력들이 지금 돈을 많이 썼던 구간, 자, 매물대가 많은 구간이죠. 자, 이런 구간에서 자, 천백 원, 자, 천백 원에서 천이백오십 원 정도 이 사이입니다. 자, 여기에서 평균 단가가 지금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뚫어준다? 추가적인 상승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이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 자, 이거 거래량 터진 구간에서 자, 버티는 흐름 나온다. 이거는 어떤 계획이냐면은 상승을 보여주겠다는 계획이에요. 자, 거래량 중간중간 나오고 있고, 차트 보는 게 여러분들 뭐 별거 아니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 비정상적인 흐름을 찾아내시는 게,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이런 결과적으로 흐름이 나온다는 거는 물량 받아서 올리겠다고 해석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지금 자리에서 혹시 들고 계신 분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자, 삼월에 감사보고 시즌이에요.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자, 제가 봤을 때 시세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자, 일월 달에 충분히 나올 거예요. 그러면서, 자, 충분히 나온 다음에, 자, 이렇게 흐르면서 끝날 가능성이 높아요. 자, 이거 이번 파동이 그래서 가장 중요하겠다. 그래서 탈출 전략 이거 짜는 거 있어서 삼부토건 혹시 들고 계신 분들은 이번 파동 절대 놓치지 마시고, 자, 반드시 이 부분에 대해서, 자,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 제대로 좀 잡아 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삼부토건 종목 과거부터 제가 계속 영상을 제가 찍어 드리면서, 자, 이때도 제가 말씀드렸었죠.
어느 구간이냐면은 삼천 원대 구간이었어요. 이 삼천 원 구간 이 근처 왔을 때 제가 매도 드려, 매도하셔야 된다. 여러분들 여기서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일단 반 이상 매도를 일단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과거 영상 보시면은 제가 나-, 말씀하신 부-, 말씀하신 부분, 말씀드린 부분 나올 건데, 근데 여기서 안 파셨던 분들 사백사십 원까지 갔잖아요. 지금 다시, 어, 천백 원 선까지 지금 올라오긴 했는데 결과 자체가, 자, 이 자체가 지금 좋은 흐름은 아니에요. 그죠? 이제 올라, 올리는 과정에서 앞에 매물대가 많은 구간까지 올리는데 세력들 지금부터 자, 어디, 어디에서 매도해야 될지, 어디서 목표가를 크게 가져야 할지, 얘네들 이거 지금은 당장 이렇게 갖고 있지는 않을 거예요. 자, 어떤 분위기가 될 거냐면은, 자, 올려. 자, 올린 다음에, 자, 매도 구간이 좀 나온다라고 하면 얘네들 같이 매도하고 나올 거예요. 자, 어디 선이라고 얘네들이 정해놓진 않을 겁니다. 얘네들 뭐 지금 가성비, 자, 이거 손익비 안 나오면은 그냥 팔고 일단은 나가자. 자, 이런 자리예요. 자, 이-, 그렇기 때문에, 자, 올라갔을 때, 자, 저항선, 저항선을 뚫어내는지 돌려주는지 이거에 대해서 확인을 좀 하셔야 되고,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혹시 자, 도움이 필요하거나 현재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자, 일월 안으로 물량 전부 다 정리하셔야 됩니다. 자, 평단이 뭐 이천 원 구간, 삼천 원 구간이라고 하시더라도, 자, 이거 타이밍 잘 잡으셔야 돼요. 이거 본전 여기까지 무조건 올라오겠지라고 생각하시면은, 자, 이거 기다리시면 안 돼요. 분명히 강조드리는데 반드시 올라갈 때 전략 잘 세워야 됩니다. 잘 세우셔서 판단하셔야 되는데, 삼부토건 종목 자체가 사실 충분히 올라올 수는 있어요. 왜? 마지막이기 때문에 얘네들 기업도 결과적으로 마지막 올렸다가 빼는 거기 때문에 마지막 상승 피날레 한 방은 남아있을 거다. 이 한 방에 삼부토건 여러분들 이 물량 다 털고 나오셔야 된다는 거, 자, 이거 말씀드리고 싶고, 혹시 여러분들 이 삼부토건 이 전략에 대해서 좀 고민이 된다, 자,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우리 소통번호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공일공 이팔사공 삼이칠오. 자, 이 번호로 삼부, 삼부라고, 자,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가족방이죠. 가족방인데 여기 들어오세요. 여기 종목 브리핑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이 종목에 있어서 계속 아침부터, 자, 저번 주도 계속해서 브리핑 드렸습니다. 짧게 짧게 중요한 부분만 브리핑 드렸는데 이 삼부토건 말고도 공부하시는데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전략 같이 받고 싶고, 자, 매도 타점 잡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삼 부 아까 보여드렸던 번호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 번호로 삼 부라고 남겨주시고 이번에는 무조건 대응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릴 거고, 아시겠지만 지금 너무 중요한 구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강조 드리는 건데, 이거 일정 부분, 자, 일정 부분 상황 이거 확인하면서 대응하자고 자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부터라도 잡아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이나 대응이 좀 필요하다. 질문이 있다. 어떻게 좀 해야 될지 모르겠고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자, 한두 가지 있다. 말씀, 어, 그게 생각나시면은 이팔공 삼이칠오로 삼 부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고, 여러분들 조금 더 디테일한 대응 필요하시고 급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평단가 남겨주세요. 평단가. 여러분들 제가 뭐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하시되, 지금 이런 대응이 좀 중요한 상황이니까 이거 기억하시고, 제가 어떤 방식으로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자, 영상으로 이렇게 브리핑 드리기 전에 자, 이렇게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어, 보내주신 질문 주신 종목하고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런 단타 종목 같이 드리고 있어요. 자, 확대해 보면은 자, 지금 보시면 신성 델타테크, 자, 정확하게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렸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지금 법이 바뀌면서 자, 일 대일 상담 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이거 뭐 다, 단체 문자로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돈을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고, 최근에 이런 방식으로 도와드렸던 것처럼 자, 신성 델타테크도 도와드렸던 것처럼 자, 이거 삼 부 계속 같이 도와드리고 있었는데 아직까지도 알람 한번 받아보지 못하셨다. 자, 이런 거에 대해서 타점 못 받아보셨다 했던 분들은 자, 지금 삼부토건 그룹이 있는데 그룹에 포함되지 않으셨던 것 같으니까 제가 여기 추가 등록해 드리겠습니다. 추가 등록하려면은 자, 여기 이 번호 있죠? 이 번호로 아까 마-, 보여드린, 옆에 보여드린 이 번호랑 같아요. 자, 여기로 삼 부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그룹 따로 만들어 놨으니까 자, 타점 오게 된다. 자, 지금 매도 타점 왔고 호재 악재 공시 떴다라고 하면은 자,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가 전체 발송 드릴 겁니다. 이거 모르는 번호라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틈나실 때 이거 확인하시면서 자, 매도하실 때 꼭 이거 대응하시고 수익 꼭 이어가시길, 대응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아직도 어, 여기에 대해서 조금, 어, 고민을 하시는 분들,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돈 받지 않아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으니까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추가로 제가, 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가족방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 자, 이천이십오 년 포트폴리오 단타, 당일 단타 진행하고 있어요. 이거 여러분들 가장 고민 많으실 때, 스트레스가 가장 많으실 때가 언제냐면은 매수하실 때, 자, 매도하실 때 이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진짜로 내가 싸게 사는 게 맞는지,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있지 않은지 이거 고민들 많으신 것 같아서 이거 같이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당일 단타 같은 경우에는 아침 아홉 시 이전에 먼저 이렇게 문자 보내놓을 겁니다. 그러면 아홉 시 장 시작할 때 바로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종목당 수익률은 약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어, 예상을 하시면 돼요.
보내드린 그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매집선, 매물대 쌓여있는 것까지 전날 저녁 때 다 확인 처리하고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그대로만 하시면 되고, 무분별하게 종목을 많이 하진 않아요. 많이 잡고 가진 않아요. 자, 일정이 명확하고 스케줄이 명확한 종목만 잡고 가기 때문에 자, 이 부분 어, 기억하시면 되고, 말씀드렸듯이 자, 예상일 진행 종목, 그죠? 추천일, 자, 매수가, 매도, 매도가, 수익률까지 분석해 놓은 종목 자료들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수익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 번호. 자, 우리 소통하는 번호 이팔사공 삼이칠오로 수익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발송 처리 드릴 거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무료인 만큼 여러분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어, 부탁드리고, 제가 문자만 보내드리면서 끝이 아니라 대응 처리까지 직접 해드릴 겁니다. 이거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할 건데, 이 방식은 당일 단타 같은 경우는 매수가 잡을 때 매도가 같이 잡고 들어갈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해서 일정 진행 상황에 대해서 딱 거기만 매도가만 딱 먹고 나올 겁니다. 이거 스케줄 매매에서도 가장 일정 늦지 않고 좋고 수익률도 정확하게 명확하게 좀 가져갈 수 있을 건데, 여러분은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실 거예요. 이대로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은 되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 기억하셔서 꼭 가져가시길 바라고, 자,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부터 기업 스케줄 일정 보면서 정확하게 타점 잡고 있으니까 그대로만 따라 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삼부토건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